세계 연극 사상 최고의 걸작으로 평가받고 있는 작품입니다. 나이가 든 리어왕은 자신의 딸들에게 자신을 얼마나 사랑하는지 물어보고 맏딸과 둘째 딸은 리어왕의 마음에 들게 이야기하여 영지를 물려주지만 막내딸의 대답은 마음에 들지 않아 나라에서 추방시킵니다. 그러나 리어왕은 맏딸과 둘째 딸에게 나라에 추방당해 유랑생활을 하게 되는데 프랑스 왕비가 된 막내딸이 아버지의 신세를 알고서는 프랑스군을 이끌고 영국으로 상륙합니다. 그러나 맏딸과 둘째 딸에게 대항한 프랑스군은 패하고 막내딸은 사형당하게 되어 리어왕도 절망 속에서 실성해 죽습니다. 리어왕을 따르는 광대의 우스꽝스러운 모습과 광대의 대사가 그의 비극을 더 극대화해주는데 광대의 대사 중에 지혜를 갖추기 전에는 늙어서는 안 되었어야 했어. 이 차가운 밤은 우리 모두를 바보나 미치광이로 만들 거야 등의 대사는 광대가 단순 웃기는 존재가 아니라 진실을 말할 수 있는 유일한 인물임을 보여줍니다.